사단법인 건설기계 개별 연명사업자협의회 전국시군지회 대의원 여러분, 전국 건설기계 임대사업자를 대변하는 단체가 없는 1994년도 건설기계관리법이 제정되면서 개인도 자신의 이름으로 건설기계 임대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잘못된 행정의 오판으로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는 건설기계 일반 사업자의 횡포에 속수무책으로 피해를 당해왔습니다. 새벽 이슬을 맞으며 일일 10시간이 넘는 고강도의 작업에도 아무 말도 못하고 묵묵히 일을 해왔으며 건설기계의 검사권을 독점으로 가지고 있던 대한건설기계협회는 검사비의 회비를 강제로 징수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분명 건설기계인의 권리를 대변하고 사업의 발전을 위한 정책을 만들어야 하는 법정단체이지만 그 역할을 수행하지 않았으며 자신들의 주머니만 채우는 일에 집중하였습니다. 전국 건설기계인들은 그 불합리함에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각오로 1995년 전국 굴삭기연합회를 결성하고 활동을 시작하였으며 2011년 전국 건설기계 경영인연합회와 전국 굴삭기연합이 통합하여 전국건설기계연합회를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전국건설기계연합회는 일일 8시간 정착에 앞장서 투쟁을 해왔으며 건설기계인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제도권을 만들기 위해 도전해왔습니다. 하지만 임의단체인 전국건설기계연합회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법정단체인 대한건설기계협회가 모든 공을 가져가는 것에 오열을 하였고 임대차 표준계약서 및 건설기계 지급 보증서를 방치하는 국토부와 대한건설기계협회의 만행에 강하게 항의하는 투쟁을 전개하였습니다. 그 투쟁이 바로 2018년 사단법인 인가촉구 국토부 앞 총집회였습니다. 전국건설기계연합회는 지금의 대한건설기계협회를 개혁하고 힘없는 개인 건설기계 임대사업자를 대변하는 단체로 거듭나자는 목적을 담은 건설기계 사업자단체의 발전 방안을 이끌어냈으며 2018년 5월 11일에 발전 방안의 합의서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사단법인 인가는 임의단체인 전국건설기계연합회가 정부와 관계기관의 의견을 제시하고 정책을 나눌 수 있는 시작이었습니다. 2019년도에 설립하여 활동을 시작한 건설기계 개별 연명사업자협의회는 건설기계 조종사 안전교육기관으로 지정받았고 전국 시군지회와 안전 캠페인을 실시하는 등 여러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건설기계 사업자로 구성된 양대노총의 불법 행위에 강력하게 대응하였고 입법부와 사법부에 이들의 만행을 알리고 근절하는 사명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향후 10년의 초석이 될 이번 건사협 제3대 선거 입후보자를 소개합니다.